예, 안녕하세요. 더 히든 레벨스의 sangriaz입니다. 네, 예쁜 처자 얼굴이 보이고 있네요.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게임은 이미 저 얼굴이 누구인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데드 오어 얼라이브 6입니다. 팀 닌자 개발, 아주 오래간만에 신작입니다. 데드 오어 얼라이브 5가 나온 지 360 시절에 나온 거로 기억하니까 굉장히 오래되었죠. 한 5, 6년 된 것 같습니다. 오래간만에 나오는 최신작이고 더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조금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. 저기 그 코에이로부터. <laughs> 그래서 이제서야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한글화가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게임이 어떤지 이미 디럭스 데모를 통해서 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비활성화하면 안 되겠죠. Tutorial은 하겠습니다. 데드 오어 얼라이브 시리즈를 이미 해보신 분들은 안 해도 되는 tutorial이겠지만 새로운 기술, 새로운 뭔가가 생겼다고 전 들었습니다. 그래서 tutorial을 해보는 게 그 새로운 것이 어떤 건지 터득하는데도 좋을 것 같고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또 데드 오어 얼라이브 5를 해본 지도 꽤 오래되었기 때문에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펀치 5번, 네. 펀치가 뭐지? 버튼이? Y 버튼이네요. 아, Y 버튼이라고 써있구나. 네. 4-way hold라는 거는 저 뭔지 잘 모르겠네. 솔직히 저기 던지기 뭐지? 던지기 A 버튼. 네. <clears throat> 다운로드 가능한 콘텐츠가 추가되었다고 하네요. 네. 아, 이 게임 보니까 다운로드 콘텐츠가 엄청 많더라고요. 뭐 한 거의 10만원 돈 있더라고요. 가격, 맞아. 가격 얘기 안 했네요. 한국 스토어에 등록돼 있는데, 페이탈 러시 맞아. 이게 새로운 기술이에요. 가격은 65,000원입니다. 네, deluxe edition인가 뭔가 있는 그건 한 10만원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어쨌든 이런 지금 이제 격투 진행 중인데 실제 fight가 아니라 <laughs> tutorial 중이라서 페이탈 러시라는 것도 어떻게 하는지 알았고 다행히도 tutorial이 쓸모없는 펀치나 뭐 킥 이런 거는 아주 간단하게만 가르쳐주고 새로 생긴 페이탈 러시 위주로 보여주네요. 한번 다른 모드들도 보고 설정 뭐 이런 메뉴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운로드 가능한 컨텐츠 추가되었다는 건 뭔지 모르겠습니다. 저는 그냥 일반판만 구입한 상태인데 엑스박스에서 이 게임을 다운로드를 걸면 본편이 다운로드 되고 각 캐릭터 사용권 형태로 다운로드가 돼서 다운로드 딱 했더니 갑자기 막 30 몇 개의 다운로드가 <laughs> 걸려가지고 완전 깜짝 놀랐습니다. 저는 DOA Central 옵션 저거 계속 화면에 나오는 게 되게 거슬리네요. 타이틀 화면에 잠깐 돌아갔다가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없어져. 계속 화면에 보이고 있어서 너무 거슬려가지고. 한글화 상태는 꽤 깔끔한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예, 네, 자동 저장 기능. 이거를 매번 물어보나? 저장이 왜 안 되지? <laughs> 아니요. 튜토리얼도 또 물어보네. 네, 아니요 하고. 네, 퀘스트 모드 새로 추가된 모드로 알고 있고, 근데 한글화는 되어 있는데 메뉴하고 오른쪽에 공지사항은 또 일부 한글화네요. 어떤 건 한글, 어떤 건 영어 이렇게 나오네요. 그거 좀 특이합니다. 옵션에 어떤 게 있는지 보고, 게임 설정, 타격, 폭력 표현 억제, 아까 softness는 또 뭐야? 캐릭터의 신체 흔들림? 아, 그거, 네, 그거입니다. 기술 정보는 프리 트레이닝에서만 보여주고, 홀드. 이게 뭐, 4way, 3way? 이게 뭐지? 아, 상중하만 있었는데 4way? 네 번째는 뭔지 모르겠네요. 어딘지. 컨트롤러 설정, 이거는 뭐 자기가 편하실 대로 설정하시면 될 것 같고, 언어는 어떤 게 있나 볼까요? 한국어, 일본어, 영어 등등등등, 중국어, 굉장히 다양한 언어들이 있네요. 아, 보이스도 또 중요하니까 일본어하고 영어 둘 중에 하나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뭐 격투 모드 이런 거는 사실 다 뭐 어떤 건지 다 아시잖아요. 뭐 솔직히 퀘스트 모드 한번 보겠습니다.
Did you call for me? I'll take care of this.
얘는 니코라는 캐릭터가 나와서 시뮬레이터를 뭘 하라네요.
Is something wrong?
<clears throat> 네, 퀘스트 모드 잠깐 보고 도전과제 뭐 이런 거 잠깐 보고 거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네, 퀘스트 모드는 보니까 조건을 맞춰가지고 이것들을 하는 건데 어디 보자. 왜 이래? 아, 나 제 패드가 자꾸 왼쪽으로 쏠려요. 미치겠네. 동영상 찍고 있는데. 네, 이거를 보면은 뭘 해야 되는 거지? 1컴보로 데미지를 35 이상 준다. 다운 공격을 한 번 성공한다.
모든 미션을 네, 한번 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캐릭터를 고를 수 없는 것 같네요. 그냥 주어진 캐릭터로 주어진 적하고 싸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이제 어떤 캐릭터냐에 따라서 제가 콤보를 <laughs> 할 수도 있고 콤보를 모를 수도 있어서 35단 콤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아, 35 데미지 콤보를 할 수, 아, 카스미라면은 조금 압니다. 아, 이걸 마지막에 저게 왜 뭐지? 아, 벌써 했네요. 다운 공격을 하면 다운 시켜야 되는데 이게 다운 공격이 아닌가? 다운 공격이 뭐지? 다운 공격을 어떻게 하는 거죠? Combo throw. Combo throw는 또 어떻게 한 거야? 어씨, 위하고 킥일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이거 뭐야? 이건 또 뭐야? 오이씨, 한 판 일부러 질까요? 다운 콤보 하기 위해서? 다운 공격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주세요. 다운로드 가능한 콘텐츠는 뭐 계속 추가가 됩니까? 뭐 희한하네 이게. <clears throat> 네, 저거 되게 거슬리는데. 이게 튜토리얼을 안 하고 그냥 막 하면 이렇게 저같이 됩니다. 다운 공격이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서. 하지만 뭐 퀘스트 모드 이런 겁니다. 여러 가지 퀘스트 있고 아이템 얻고 퀘스트 선택 화면으로 돌아가서 퀘스트가 새로 추가가 되진 않네요. 아직은 incomplete. Perfect clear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앞에 세 개를 다 클리어해야 되거나 뭐 아니 다른 조건이 있나 봅니다. <clears throat> 우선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도전과제 도전과제 보기 전에 스토리 모드 일반 1대1 뭐 컴퓨터 대전 아니면 그 패드 두 개로 대전, 그리고 온라인 트레이닝 모드, DOA Central 가서 소식 보고 뭐 이럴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도전과제 잠깐 보겠습니다. 아, 예쁘다. <clears throat> 네.
일단 퍼센테이지가 잘 올라가고 있네요. 퀘스트 별 1개 획득, 처음으로 배틀, 네, 트레이닝을 제외하고 퀘스트에서 10개 획득, 모든 도전과제 달성 100개, 내 캐릭터를 변경한다. versus 모드에서 내 캐릭터를 바꾸면 퀘스트에서 내 캐릭터가 바뀌는지도 궁금하네요. 디폴트가 카스미인 것 같은데 versus 모드에서 콤 내전을 한다. 네, 아케이드, 코스 하나, 타임 어택. <clears throat> 네. <clears throat> 이런 모드들은 보이지 않는데 파이트 쪽 안쪽에 있나 봅니다. 서바이벌, 프리 트레이닝 1시간, command training, tutorial. 현재 제 패드 왼쪽 쏠림 현상 상태에서는 챌린지 같은 거는 아직 지금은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. 패드를 새로 구입하거나 어쨌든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칭호 구입, 리플레이 감성, 재생, 디오의 사전 구입, ranked match, 10회, 100회, 1승, 20승, 50승, 5연승, 리플레이 보전, 페이탈 러시 성공시키고 승리, 브레이크 블로우 성, 아까 홀 저기 트레이닝에서 배웠죠. tutorial에서 perfect victory 있네요. 이런 뭐 여러 가지 도전 과제가 있고, 5연승을 제외하면은 그리고 실력에 따라서 랭킹 매치 50승을 제외, 그것도 근데 뭐 하다 보면은 뭐 초보자를 만나고 그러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미 지금 3월 1일 날 출시했고 제가 3월 4일 날 이걸 녹화하고 있는데 이미 완료하신 분이 플레이스테이션 쪽에는 보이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 15시간 내외로 충분히 완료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. 도전과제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, 또 데드 오어 얼라이브 6, 그 데드 오어 얼라이브 시리즈 격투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로 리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저는 아직 너무 조금밖에 안 해봐서 평을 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 것 같지만 리뷰도 많이 좋고 조금 더 즐겨봐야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더 히든 레벨스의 sangriaz였습니다. 채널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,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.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